시작의 나이를 뭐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그러나 이런 역사적인 자료라든지 이 상황을 볼 때 어, 예수님과 이제 비슷한 이제 나이 뭐 그렇게 이제 보고 있어. 그래서 약 한 삼십 대 후반, 삼십 대 후반이 아니라 삼십 대 바로 뭐 초반, 그렇게 해서 이제 이때 이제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나서 이때부터 아주 예수님의, 예수님의 사랑에 푹 사로잡혀서 평생 동안 복음을 위해서 살기로 이제 작정하고 이때부터 자기 목숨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았어. 이 삼십여 년 동안 사역을 하면서 이 사도 바울이 음, 한 번 딱 결심한 것은 무슨 결심이냐면 주를 위한 결심. 그래서 사도 바울이 뭐라고 말하느냐? 내가 사람을 좋게 하랴 아니면 그리스도를 하나님을 좋게 하랴. 내가 사람을 좋게 하였다면 자기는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그래서 자기는 사람을 좋게 하는 자가 아니라 그리스도를 좋게 하는, 그래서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평생 살고 지금까지 살아왔고 앞으로도 그렇게 살 것이라고 고백을 해요. 어, 목사님은 음, 정말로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물론 목사님이 이제 어렸을 때부터 교회를 다녔지만, 그러나 목사님이 어렸을 때부터 교회 다녔으나 근데 영적인 체험이 없었어. 그러니까 막 아, 내가 주를 위해 살아야지 막 이런 각오와 결심이 없었어. 물론 예수님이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셨다, 이거 다 알고 지식적으로 알고 들어서 알고 다. 목사님이 초등학교 때 이제 교회를 다니면, 초등학교 때 보통 교회에서 행사를 하잖아. 프로그램을 하고 뭐 그림 그리기라든지 뭐 하든. 그럼 목사님이 상도 뭐 그렇게 많이 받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안 받은 건 아니야. 그래도 많이 받았어. 그 정도 되면 열심히 한 것 같지 않아? 자, 그런데 그렇게 열심히 했다고 해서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신앙생활한 것이 아니라 영적인 체험이 있어야 돼요. 영적인 체험. 영적인 체험이 뭐냐? 나는 예수의 피로 구원받았다. 이것이 그냥 지식으로 아니라 내 심정 속에서 막 이게 고백이 되어져야 되는 거야. 이 믿음의 고백 속에 나는 참 주를 위해서 반드시 살아야 된다고 하는 이 영적인 체험, 이 고백이 아니면 어, 우리가 이제 사도 바울과 같은 주를 위해서 평생 동안 살겠다고 하는 결심이 음, 했어도 가난 앞에, 목숨의 위협 앞에 하나의 휴지가 되고, 이 결심이 휴지가, 결심이 쓰레기가 되고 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면 내 믿음을 하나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뜻을 이루어 살아가는 믿음이 되어야 되는데, 자, 이 사도 바울이 음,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나는 이 시점을 기준으로 해서 이전에도 하나님을 향한 열심이 대단했지. 이 이후에도 하나님을 열심히, 하나님을 향한 열심이 대단했어. 자, 예수님을 다메섹 도상에서 만나기 전에도 자, 하나님에 대한 열심, 그래서 하나님과 반대, 율법과 반대되는 사람이 있으면 싹 다 잡아다가 이제 옥에 가둬. 그리고 죽이는 데 가표를 던져. 또 이때도 하나님에 대한 열심, 근데 하나님에 대한 열심, 이때는 아주 아주 잣대로, 딱 잣대로 재서 이 잣대가 안 맞으면 싹 다 죽이는 일에 가표를 던져. 이때는 예수님을 다메섹 도상에서 만난 이후에는 죽이는 게 아니라, 자, 율법으로 죄 졌잖아. 율법으로 모든 인간이 전부 다 율법으로 죄 졌지, 죄를 발견하니까 이때는 너희, 너네, 너희들은 율법을 어겼기 때문에 죽어야 돼가 아니라 너희들은 율법을 통해서 죄를, 응? 죄가 발견되니 너희들은 회개하고 생명 얻어야 돼. 살리는 일하는, 이때는 죽이는 일, 이때는 살리는 일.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죽이는 일을 했지만 이후에는 자기는 죽고 이웃은 살리고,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자기는 살고 다른 사람, 율법을 어긴 사람은 죽이고, 근데 예수님을 만난 순간부터는 자기, 자기는 죽어도 멸망하는 영혼은 살려야 된다는 이 정신. 이게 누구를 기쁘게 하는 것이냐? 그리스도를 기쁘게 하는 그리스도의 종이었다는 거예요. 사람을 기쁘게 하는, 사람을 좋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기쁘게 하는 하나님께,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그리스도의 종이었다는 거예요. 이런 삶은, 이런 삶은 평생에 고난받는 삶. 이런 삶은 평생에 욕먹고 핍박받는 삶이, 이런 삶이라고 하는 것은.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사도 바울과 같은 예수의 정신이 있어야 돼. 근데 많은 사람들이 잘못하면, 잘못하면 너 잘못했다고 죽어야 된다. 죽이는데 얼마나 혈안이 되어 있는지. 그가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바라고 살기를 바라는 마음을 가지고 그 영혼에 대한 사랑의 절정을 보여야 되는데 죽이려는데 목적이 되고. 자, 지금은 심각한 말세지 말이야. 이제 마귀가 발악하는데, 마귀가 자기 때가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발악하는 때예요. 지금 마귀가 얼마나 발악하냐? 이거는 아, 아주 모든 것을 총동원해서 지금 이런 말세치 말에 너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되겠느냐. 첫째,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된대? 어? 어떤 사람? 거룩한 행실을 이루는 사람. 두 번째, 경건한 사람이 되어야 된다.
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창세기 십이 장에 보면 본토 친척 네 아비 집을 떠나라 이렇게 말해줘. 음, 갈대아 우르에서 살다가 하란까지 이동해 왔지. 여기서 하나님의 명령을 받아. 이때까지 아브라함은 이제 이 아브라함이지. 아브라함 이때는 아브람. 이때까지 하나님을 전혀 몰랐어. 하나님이 하나님을 몰랐어. 물론 하나님에 대해서 들었을 수도 있겠지. 근데 이제 뭐 들었지 안 들었, 들었다 안 들었다 그건 몰라. 근데 요 근방에 누가 살고 있느냐? 욥이라는 사람이 살고 있어. 욥, 욥, 욥 들어봤지? 욥과 아브라함은 같은 시대 사람이야. 욥은 믿음이 순전하고 하나님 보시기에 의롭고 정직하고 악에서 떠났어. 이런 욥을 안 쓰시고 왜 아브라함을 쓰셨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어느 날 하나님을 전혀 모르는 아브라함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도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 내가 너에게 지시할 땅으로 가. 그러면 하늘의 별수와 같이 바다의 모래알과 같이 네 후손을 번성하게 해줄게. 하나님의 한 말씀 앞에 순종하는 거야. 하나님의 한 말씀 앞에 팍 순종하고 자기 목숨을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는 일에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자, 하나님을 믿는 믿음 속에서 하나님 인도하심 속에서 살지. 이때 이제 하란에서 부름 받았을 때 나이가 칠십오 세야. 사라는 몇 살이야? 열 살 차이니까 이제 육십오 세지. 하란에서 이제 부름 받을 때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라라고 할 때 칠십오 세인데, 어, 칠십오 세면 지금 시대 할머니 할아버지지. 할아버지 칠십오 세, 육 세면 할아버지. 옛날에 우리나라 육십오 세면 아 이거는 막 완전히 이거는 오늘 내일 하는 나이지. 지금 육십오 세면 애들이요. 팔십 살 앞에. 칠십오 세면 상당히 늙은 나이요. 상당히 늙은. 이때 이제 부름을 받아서 하나님, 그러니까 하나님이 언제 쓰시는가 봤더니 난 할 수 있어! 이런 사람 잘 안 써. 할 수 없는 상황을 가진 사람을 쓰시더라고. 할 수 없는 상황을 가진 사람을 써. 자, 칠십오 세에 부르셨을 때, 어, 이때 하나님께서 이제 약속을 하시지. 그것을 아브라함은 평생 동안 믿음으로 삼는 거야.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면 너에게 큰 민족을 이룰 복의 근원이 될 것이라 라고 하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평생 동안 믿음으로 삼아 아브라함. 이때 누구랑 떠났지? 조카 롯이라는 사람하고 떠나. 함께 하는 거야. 이제 아브라함하고 조카 롯하고. 아브라함도 아브라함도 종도 거느리고 하나님께서 축복하신 대로 많은 양떼, 많은 재산도 부해지고 종들도 거느리고 식구들도 늘어나고.
조카 롯은 결혼했을까 안 했을까? 역시 결혼을 했지. 그러니까 이제 종, 결혼해서 가정을 꾸리면서 가정이 있으면서 딸도 딸도 있었지. 딸, 딸 둘도 있고 난 그러면서 막 또 종들도 있었지. 종들도 있었고 이런 상황 속에서 아브라함과 이 조카 롯은 갈등이 없었는데 아브라함의 종이나 롯의 종에는 서로가 갈등이 있잖아. 이 아브라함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롯아 이리 와봐라. 여기 다 이 평지를 봐. 삼 대 사방을 봐. 내가 가고 싶은 대로 가. 수민아, 너 어디로 갈래? 응? 넌 천국으로 가. 수민아, 넌 어디로 갈래? 넌 천국으로 가. 희재야, 넌 어디로 갈래? 저도 저도 천국 갈려? 그래요, 너도 가라. 자, 너 봐봐. 네가 우하면 나는 좌할게. 네가 좌하면 나는 우할게. 롯이 가만히 보니까 어디가 가장 좋냐? 소돔과 소돔과 고모라. 소돔이 너무 좋아. 왜냐? 이 소돔이라는 도시, 고, 고도, 고모라는 도시는 요즘 말로 문화가 문명이 고, 최고로 발전한 그런 도시거든. 야, 저기 가서 한번 멋지게 한번 살아보고 싶다. 저곳에서 한번 멋지게 살아보고 싶다. 저기 물질과 문명이 발전한 저곳에서 멋지게 한번. 그런데 문명과 문화가 발전할수록 무슨 도시냐? 타락의 도시야. 죄악이 관영한 도시, 죄악이 가득한 도시. 그럼 롯은 뭘 선택한 거야? 결국은 타락의 도시, 죄악의 도시를 선택한 거야. 너희들 어디 선택할래? 자, 아브라, 롯이 소돔과 고모라에서 그래도 그래도 그나마 이들과 동요되지 않았지. 이들은 간음하고 다른 색을 따라가다가 멸망의 지경까지 이르잖아. 그런데 그런 상황 속에서도 롯은 그들에게 휩쓸리지 않았다, 휘말리지 않았다는 걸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알잖아. 하나님이 어느 날 아브라함에게 찾아와서 아브라함아, 기한 이를 때 정녕 내가 너에게 다시 돌아올 텐데 네 아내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창세기 십팔 장에 아들이 있으리라. 장막 뒤에서 사라가 듣고 웃어. 왜 웃냐? 나는 지금 경수가 말랐는데 이미 이미 사라는 달거리가 끝났어. 이미 사라는 이제 달거리가 끝나고 여자로서 여자로서 이 여자가 여자로서의 기능을 할 수 있을 때가 아이를 낳을 수 있을 때야. 그러니까 자기는 여자의 기능으로는 싹 다 모든 것이 이제 끝났기 때문에 장막 뒤에서 그 소리를 듣고 웃어. 웃어. 이제 믿어지지 않는다 이 말이야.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사라야, 하나님께서 능치 못할 일이 어디 있겠느냐. 너 왜 웃어? 그랬더니 하나님을 속이려들 안 웃었다고. 자, 그리고 이제 에, 이때 이제 세 명의 천사가 아브라함 앞에 서서 말한 거야. 근데 천사라고 표현했지만 여기 두 명의 천사고 하나는 하나님이시여 여호와. 저 정녕 내가 너에게 다시 돌아, 이 말하신 분이 정녕 내가 너에게, 본인이 아브라함에게 다시 돌아온다. 이 말은 누가 돌아온다는 거예요? 예수가 돌아오신다는 거예요. 이때는 여호와지, 이 구약 시대는 여호와지만 오늘날에는 여호와를, 여호와라는 단어를 이렇게, 이 여호와라는 단어의 원어는 예수라는 뜻이야. 예수라는 뜻. 이게 본인 자기 자신이 다시 돌아온다는 거예요. 믿음의 족보를 타고 이제 마리아의 뱃속에 이제 성령으로 말씀 잉태 될 때까지 그 길을 타고 오기 위해, 그 길을 타고 이 세상에 출현하시기 위해서 이제 아브라함의 뱃속에, 아브라함의, 어? 아브라함을 통해서 사라의 뱃속에 잉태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뭐라고 말하느냐? 소돔과 고모라를 멸망시킨대. 아브라함이 깜짝 놀라지. 왜 깜짝 놀라느냐? 소돔과 고모라에 누가 있어? 자기 조카 롯이 있어. 사랑스러운 자기, 자기 조카 롯이 있으니까 하나님 왜 소돔과 고모라를 멸망시키려고 하죠? 의인이 없어서 멸망시킨대. 아, 그러면 하나님 의인 내가 오십 명, 오십 명 있으면 안 돼. 오십 명, 의인이 오십 명 있는데 하나님 만약에 멸망을 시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나님 불법이지 않습니까? 그럼 또 오십 명 찾아봐. 사십오 명이요. 의인 사십오 명 있으면 몇 명 찾아봐. 그럼 사십 명 찾아볼까요? 찾아봐. 있나 없나? 없어 이놈아. 그럼 삼십 명 찾아보라. 이십 명 찾아봐. 열 명 찾아보라니까. 아브라함이 깨닫길, 아, 없구나. 없다는 걸 깨닫는 거, 없다는 거. 그래서 이때 한, 이때 이제 아브라함이 하나님 그러면 아직까지 요청, 요청, 어차피 소돔과 고모라는 멸망할 수밖에 없네요. 왜, 왜 멸망에 뭐가 없어서? 의인이 없어서 멸망할 수밖에 없네요. 그런데 내 조카 롯이 있는데 롯을 불쌍히 여겨주셔서 롯만은 살려주세요. 롯만은 살려주세요. 그래서 아브라함의 기도와 아브라함의 믿음을 보시고 롯을 먼저 소돔과 고모라를 멸망시키기 전에 먼저 롯을 구출해지. 그때 이제 하나님께서 롯, 천사가 롯에게 롯아, 소돔과 고모라를 멸망시키려고 하는데 너희들은 빨리 피해라. 어디로 피할래? 에? 우리 소알이라는, 소알이라는 도시로 피하겠습니다. 그래, 그럼 소알로 피해라. 소알로 피할 때 한 가지 주의할 게 있어. 뭐 해야 돼? 어떻게 하면 안 돼? 뭐 하면 안 돼? 소, 소알로 피할 때, 소돔에서 나와가지고 피할 때 어떻게 하면 안 돼? 돌아보면 안 돼?
주야, 어떻게 하면 안 돼? 돌아보면 안 돼? 돌아보면 안 된다고 그래서 뒤를 절대 돌아보지 마. 소돔과 고모라에서 네 마음이 떠나. 아, 얼마나 아깝겠어. 거기서 이제 일구며 살았는데, 거기서 기반을 잡았는데, 모든 재산이 거기 있는데, 예? 뒤돌아보지 마. 그럼에도 불구하고 뒤돌아보지 마. 그 이제 소돔, 소돔과 고모라가 니들 소망이 아니야. 우리 소망은 세상이 아니다. 이? 세상을 절대 뒤돌아보면 안 돼. 그런데 이제 롯하고 아내하고 딸 둘하고 그리고 사위 보고 가자고 가자고 했는데 콧방귀도 안 껴놓은 거예요. 무슨 별놈의 소리를, 무슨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하겠느냐. 자, 그렇게 해서 이제 롯하고 아내하고 딸 둘하고 소알, 소알, 소알이라는 도시로 피해. 롯의 아내가 아까운 거야. 롯의 아내가 아까운 거야. 지금까지 어떻게 힘들게 벌어놓은 재산인데. 자, 롯에게 종이 있었어 없었어? 그럼 종들도 피했냐 안 피했냐? 종 피했다는 얘기 없지? 아, 수많은 종들, 수많은 양떼들, 수많은 재산, 이거 다 놓고 가려니 이거 놓고 가려니 그거 갈 수 있겠어? 야, 니네 집에 불났다고 해보자. 예를 들어서요, 또 목사님이 불난다 그런 얘기나 있었고 안 이루어져. 걱정하지 마. 자, 니네 집에 불났, 불 막 지금 불났어 잠자다가. 그러면 빨리 나와야 하잖아. 빨리 나오면 살 수 있어. 근데 막 불이 나는데, 아이고 금목걸이 어디 있어? 금목 가장 더 귀한 게 뭐예요 집에서? 내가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는 거. 개? 어? 개? 개요? 개를 어떻게 소중하게 생각해 이놈아. 개는. 어? 어? 너 개를 너 개를 너 개, 재산 목록 일 순위가 개냐? 그럼 뭐요? 개는 몇 순위야 재산 목록? 순위 없어? 왜? 너무 사랑스러워서? 끊을, 끊을 수 없는 관계라? 너 가장 아끼는 게 뭐야 집에서? 소중하게 여기는 없어? 저 불 나는데 지금 불 나서 지금 빨리 나와야 되는데 지금 장롱 뒤져가지고 금, 음, 금두꺼비 찾고 막 찾아. 그러다가 타 죽어. 뭐 때문에 다 죽은 거예요? 물질의 욕심 때문에 다 죽은 거예요. 지금 롯의 아내가 물질의 욕심 때문에 뒤를 돌아봐. 아이고 아까워. 지금까지 종부리며 살았는데, 지금까지 종부리며 살았는데, 야 명진이 종아 물 좀 떠와라. 그러면 명진이가 꼼짝 않고 물 떠왔는데, 지금까지 종부리며 살았는데 앞으로 이제 내 지가 다 해야 돼요. 수많은 재산 속에 굶주림이 없었는데 앞으로 새로운 소알이라는 도시에서 어떻게 정착할까? 하, 막막해 막막해.
그래서 뒤를 돌아보는 순간 뭔 기둥이 됐대? 소금 기둥이 됐다는. 말세는 이런 현상이 일어난대. 무슨 현상이냐? 주님만 바라봐야 되는데, 천국을 향해 바라봐야 되는데 롯의 아내처럼 세상 물질 문명을 바라본다는 거예요. 그래서 소금 기둥이 돼서 이 세상에서 소금 기둥이 되듯이 이 세상에서 전혀 하나님 앞에 가치 없는, 하나님 앞에 버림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들은 이런 자가 되지 않도록 어떤 행실? 어떤 행실? 거룩한 행실. 어떤 삶? 경건한 삶. 음? 경건한, 거룩한 행실, 경건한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하늘의 소망 절대 잊어버리지 말고, 세상의 유물주의, 세상의 물질 때문에 니들 타락하지 말고 하나님만 바라보며 천국 소망 가지고 끝까지 신앙생활 잘해야 돼요. 천국 아니면 지옥인데 지옥 가고 싶어? 음? 가장 소중한 걸 주님 하나님의 말씀을 소, 정말로 소중히 여겨야 돼요. 지은이는 교회 간다고 뭐라고 하니요? 직장에서? 엄마가 뭐라고 하진 않을 거 아니요. 누군 누구요? 주변에서 누구겠지. 엄마가 그러진 않을 거 아니요. 엄마가 교회 간다고 이놈 년아 지금이 어떤 시대인데 이년아 하고 교회 가고 지랄이야 이년아 개하고 놀아 그러진 않을 거 아니요. 엄마가. 응? 누가 뭐라고 하니요? 직장에서? 직장에서는? 그럼 뭐라고 하냐 너는? 그냥 갑니다. 주희야 너는 뭐라고 안 하냐? 왜? 뭐라고 하냐? 가지 말라고? 그럼 네가 내용은 책임질 거냐고 물어보지. 네가라고 하면 안 되겠지만. 근데 왜 왔어? 가지 말라고 했는데 왜 왔어? 말씀 들으러 왔어? 말씀 들으러 왔어? 하나님을 예배하러 왔다고 해야지. 말씀 들어서 뭐 하려고? 예배, 말씀 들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방법을 배우려고. 넌, 넌 왜 와서 가지 말라고 했는데? 예배하려고. 너는 가지 말라고 하는 사람 없지? 예? 오히려 안 오면 뒤지지. 자, 명진하고도 가지 말라는 사람 없지. 어. 감사한 줄 알아야 돼. 우리가 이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는 건 정말 감사할 수 있어야 돼. 자, 롯의 처가 물질 문명 속에 그거 바라보다가 소돔 기둥이 되어 멸망했잖아. 자, 소알, 소알이라는 도시에서 살다가 소알이라는, 소알이라는 도시에 도착을 했어. 소알이라는 도시에 도착을 해서 보니까 아이고, 이런 이 도시 또 멸망하면 어떻게 하지? 이 생각 갖겠어 안 갖겠어?
이 꼬락서니 보니까, 아, 이 소알이라는 이 꼬락서니 보니까 이거 소돔과 고모라보다는 좀 못하지만, 야, 이거 꼬락서 보니까 이거 이게, 이게 점점 소돔과 고모라 닮아가네? 벌써 알잖아. 그래서 어디로 피하, 피하냐? 소알? 소알? 소알이라는 도시로 왔다가 소알산으로 그래서 피하게 되잖아. 응? 청년들아, 세상 물질 문명 문화 속에 빠져 살지 마. 응? 술 한번 입에 대봐. 술술술 넘어가지. 왜 술인지 알지? 술술술 넘어가서 술이야. 쑥은 쑥쑥 자라서 술이고. 하품이 왜 하품인 줄 알아? 하품이 그래서 하품이요. 기지개는 왜 기지개게? 기지개! 이래서 기지개요, 엄마. 자, <laughs> 무슨 얘기를 하고 있었지? 아, 술술. 술 한번 입에 딱 대봐라. 술 한번 입에 딱 대봐. 처음에, 처음에 대기가 힘들지? 한번 딱 대봐. 다음에 무슨 일만 있으면 괜찮아 하고 술 찾게 술 먹게 되지. 이게 참 뭐 세상 문화 문명이요. 에? 술 먹는다고 지옥 가. 우린 그런 말 하지 말어. 그런 쪼잔하고 째째한 말 하지 말어. 응? 술 먹고 안 먹고 지옥 간다 안 지옥 간다 거기에 관점 두지 말라 이 말이요. 술 먹어봐 제정신인가. 아니, 술 먹어봐 제정신인가. 야, 희재야, 술 먹어보니까 제, 제정신이다 아니대? 응? 안 먹어봐? 너 먹었어? 먹어봤구나. 응? 제정신이 아닌 것 같아? 제정신인 것 같아? 제정신이 아니. 안 넘어가네. 어떤 사람이, 자 봐봐. 어떤 사람이 술이 취했어. 그리고 술이 취했는데 밑에 이제 신문이 떨어져서 술 취했는데 이제 목사님이 이제 분명히 봤, 본, 이제 신문, 신문을 이제 잡으려고, 신문을 이제 보려고, 신문을 잡으려고 계속 신문을 잡는데 계속 이렇게 잡아야 되잖아, 이렇게. 계속, 어, 왜 이렇게 안 잡히지? 신문을 안 잡고 옆, 옆에를 계속 허부적거리면서 신문이 안 잡힌다는 거예요. 제정신이야, 이게. 응? 이게 무슨, 한 번 이런 데 빠지면 나중에는 전혀 이건 어떤 내 자기 자신을 지킬 개념의 의식이 없어지는 거야. 한 번 빠지기 시작하면. 어떠냐고. 그 어떠냐가, 그 어떠냐고가 결국 자기 자신을 망치고 말어. 응? 우리 정신 바짝 차려서 봐봐. 응? 이 롯이 딸 둘, 술 딱 미견, 술, 술 취했을 때, 술 취했을 때 그 딸을 통해서 아들 둘 낳지. 여자하고 이것도 큰 딸하고 작은 딸하고. 그렇게 해서 평생 동안 암몬 모압 족속이 되어서 하, 얼마나 이게 고통스럽냐 그게. 응? 이 모압이, 모압 쪽, 모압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들어갈 때 이스라엘 앞에 올무를 놓게 되잖아. 얼마나 수많은 사람들이 거기서 이만 삼천 명이 죽었대. 그래가지고 이런 저주의 역사를 만들잖아. 정신 바짝 차려서 경건한 행실, 거룩한 삶, 경, 거룩한 행실, 경건한 삶으로 주님 오시기를 사모하는 청년들이 되자. 합심해서 기도할 때 주여, 롯과 롯의 아내와 같이 물질 문명의 현란한 상황 속에서 세상 절대로 바라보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기쁘신 뜻대로 영적 생활, 신앙생활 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온전한 뜻을 이루어 가게 하옵소서. 우리 주여 세 번 부르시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우리 청년들을 축복합니다. 믿음 주시고 하나님의 기쁘신 뜻 온전히 이루어 드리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앞에 박수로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